안녕하십니까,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신성현 변호사입니다.
초등학생 세 명이 아파트를 돌아다니면서 명절 선물 세트 내용물을 뿌리고 다녀서 건물을 아주 아수라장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. 사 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아파트 난리 났네요 라는 제목과 함께 아수라장이 된 아파트 복도 사진을 공개했습니다. 사진에는 바닥에 뿌려진 기름으로 인해 출입금지 안내가 걸려있는 계단과 밀가루 같은 것들로 범벅이 된 복도 바닥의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요. 이 글을 쓴 작성자는 초등학생 세 명이 각 동을 돌아다니면서 택배를 뜯고 내용물을 여기저기 다 던졌고 선물 세트로 온 식용유, 밀가루, 로션크림, 건강보조제, 과일 등을 오만 곳에 뿌리고 밟아 터뜨려서 주민 한 분은 식용유를 밟고 넘어지기도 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게다가 세대 잠금장치에도 로션을 잔뜩 발라놔가지고 잠금장치가 고장난 집이 여섯 곳이나 된다고 하네요. 이에 경찰차만 여섯 대가 출동해 씨씨티비를 보면서 아이들을 잡았다고 했습니다. 이 아이들이 법적으로는 처벌받을 가능성이 진짜 뭐 거의 영에 수렴한다, 아니 없다라고 봐야 되는데 왜 그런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.
다 아시는 것처럼 만 십사 세 미만인 경우에는 형사 미성년자라고 해서 형사처벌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다만 이제 십 세 이상에서 십사 세 미만에는 촉법소년이라고 해서 소년보호 처분을 할 수는 있죠. 그런데 이제 이게 형사처벌은 아니다 보니까 처벌은 안 된다라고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. 현재 나이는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만 십 세 미만이면 심지어 소년보호 처분도 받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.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게 이 소년보호 처분을 받는 그 소년법 적용 시점은 사실심 판결 선고시라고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심이 끝날 때 판결을 선고하는 그 시점에 얘가 나이가 몇 살이냐 이걸 따져야 되는 거죠.
네.
형사처벌은 행위시, 택배 물건들을 엉망으로 만든 그 시점의 나이를 따지지만 소년법 적용은 나중에 재판이 끝날 때 판결 선고시를 기준으로 따지기 때문에 최대한 재판을 길게 끌고 가서 <laughs> 판결 선고를 하게 되면 소년보호 처분은 어떻게 한번 해볼 수 있다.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이 주민들은 정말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. 굉장히 비싼 이 한우 갈비 세트, 굴비 세트 이런 거는 없어가지고 조금 다행이긴 한데 그래도 다 비싼 것들이잖아요. 이 방송을 보시고 신 변호사님한테 찾아왔어요. 나 정말 많이 피해를 입었는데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은 어떻게 도와주실 것입니까?
확실한 방법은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 것이죠. 물품 피해가 발생을 했고 당연히 손해 액수를 계산을 할 수가 있고 경제적으로 손해가 회복이 되면 정신적 피해는 포함된다고 보기 때문에 크게 인정은 안 되겠습니다만 청구를 할 때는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피해를 입으신 분들 단체로 청구를 하도록 안내를 해드릴 것 같네요.
네, 아파트 주민들 진짜 아유 이게 뭔 고생입니까 진짜. 네, 이렇게 아파트에서 난동을 피운 이 초등학생 세 명들 법적으로는 처벌받기가 조금 힘들 것 같긴 하지만 일단 최대한 좀 지연돼야 된다는 거.
지원하는 거는 그냥 <laughs> 약간 농담 반 진담 반 한 건데 <laughs> 수사기관의 협조가 필요한 부분이죠.
네. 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수사기관에서 아 이거 뭐 나이가 이래가지고 뭐 깜도 안 돼요 이러면은 아예 진행 자체가 안 되니까 수사기관에서도 의지를 가지고 얘를 꼭 처벌시키고 싶습니다 뭐 이런
네. 아, 그러면 이제 법알못 가이드 중에서도 가장 순한 맛 버전으로 다시 한번 마무리를 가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아파트에서 난동을 피운 초등학생 세 명, 법적으로는 처벌받기는 좀 힘들 것 같긴 하지만 이 민사적으로 손해배상이 잘 이루어져가지고 아주 아름답고 평화롭고 다시 행복한 동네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마지막에 너무 유토피아적이었나요? <laughs> 아름답고 행복하고. 아니 근데
아, 근데 그거를 사실 우리가 조금 얘기하자면 이거 소년법 개정해야지, 형법이랑.
네.
많은 사람들이 이제 소년법 폐지하자 이렇게 얘기할 때 까먹는 게 소년법만 폐지되고 그대로 형법을 놔두면 <laughs> 만 십사 세 미만은 다 소년보호 처분도 안 받아.
네. 그쵸. 아니 소년법만 욕먹고 우리 형법 친구는 그냥 조용히 숨어있어.
<laughs> 어, 그러니까.
사실 걔가 문제인데.
<laughs> 그렇죠. 같이 가야 돼.
네, 그쵸. 같이 가야 돼요.
네. 형법에서 십사 세 미만으로 해놓는 거를 이제 뭐 십삼 세든 십이 세든 이렇게 낮추고, 같이 이제 소년법도 십 세 이상으로 이렇게 적용하는데 뭐 구 세 이상, 팔 세 이상으로 낮추고 뭐 이런 식으로 가야 처벌 범위가 확대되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, 소년법만 딸랑 없애버리면 이제 처벌 공백이 생기는 거죠.
네, 다른 사람들 다 틀려도 우리들만이라도 제대로 알고 따집시다. 여러분들과 이 채널은 언제나 고품격이니까요. 감사합니다.